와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30가지. 1. 2001 보르도 대학에서 시행된 실험에서 와인 전공 대학생 54명 전원이 붉은 와인을 마셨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염색된 흰 와인이었다. 또한 동일한 와인을 서로 다른 가격대로 제시하자 전문가들은 비싼 와인을 극찬하고 저렴한 와인은 혹평했다. 2. 1976년 파리에서 미국과 프랑스 와인을 블라인드 시음하는 대회가 열렸고 미국 와인이 승리했다. 이를 보도한 기자는 업계에서 퇴출당했다. 3. 2005년 연구에 따르면 와인 전문가들의 점수는 큰 의미가 없었고 같은 와인을 3번 시음했을 때 점수 차이가 평균 넷 정도로 들쭉날쭉했다. 4. 와인 시음을 통해 아프리카의 우물을 파는 단체가 있다. 이들은 자신들을 물을 위한 와인이라 부른다. 5. 세계 최고령자는 올리브 기름, 포트 와인, 그리고 일주일에 초콜릿 1kg을 먹으며 122세까지 살았다고 말했다. 6. 고대 그리스에는 절제를 위한 와인잔이 있었는데 정해진 양 이상을 따르면 바닥에서 전부 쏟아지도록 설계되었다. 7. 금주법 시대 포도즙을 판매하면서 이 벽돌을 물에 녹인 후 병에 담아 찬장에 20날 이상 두지 마시오. 와인이 됩니다. 라는 경고문이 붙었다. 8. 2001 중저가 보르도 와인을 저렴한 병에 담아 시음했을 때 최하점을 받았지만 비싼 병에 담자 최고점을 받았다. 9. 어떤 남성이 왕궁에 침입하여 치즈를 먹고 왕좌에 앉아 와인을 마시고 나왔다. 경보가 울렸지만 고장나 있었다. 10. 어떤 왕족은 자신의 오래된 자동차를 와인으로 움직이게 개조했다. 11. 베트남에선 식당에서 뱀피 와인을 주문할 수 있는데 종업원이 생뱀을 잡아 피를 쌀술에 섞고 심장을 함께 넣어 제공한다. 12. 스웨덴의 전 체육교사는 와인 특히 발포주 감별 능력이 탁월하여 유명한 블라인드 시음에서 50병 중 43을 맞췄다. 2등은 겨우 넷을 맞췄다. 13. 중국 부유층은 고급 붉은 와인에 탄산음료를 섞어 마신다. 맛을 순하게 만들기 위함이다. 14. 간장에는 붉은 와인의 10배에 달하는 항산화 물질이 있다. 15. 17시간을 깨어있으면 두 잔의 와인을 마신 것만큼 집중력이 떨어진다. 16. 민들레는 전초가 식용이다. 100g으로 비타민 K 권장 섭취량의 750%를 섭취할 수 있으며 꽃은 와인으로 뿌리는 커피향 음료로 쓰인다. 17. 어떤 실험에선 이름이 어려운 와인에 더 많은 돈을 지불하는 경향이 있었고 와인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일수록 더 비싸다고 평가했다. 18. 고대 이집트 왕들은 피를 연상케 한다는 이유로 와인을 꺼렸다. 신들과 싸우다 죽은 이들의 피라 여겼고 마시면 일시적으로 정신이 흐려지는 이유로 생각했다. 19. 신발을 이용해 와인병을 열 수 있다.
방법을 보여주는 영상도 있다. 20. 중국에서는 호랑이를 사육하며 암컷에게 3배 빠른 속도로 새끼를 낳게 하여 뼈를 이용한 와인을 만든다. 21. 탄산음료는 원래 기력과 성욕을 회복하는 약으로 팔렸으며 창시자는 처음에 와인과 섞은 버전으로 만들었다. 금주법으로 알코올이 빠지게 되었지만 처음엔 성기능 강화제라 소개되었다. 22. 바닷새를 병에 통째로 넣고 햇빛에 발효시킨 바닷새 와인이라는 음료가 존재한다. 23. 1860년대 한 화학자가 와인에 약초 가루를 섞어 판매하여 큰 돈을 벌었다. 여왕, 대통령, 교황이 이 음료를 홍보했다. 24. 누군가는 애벌레로 와인을 만든 적이 있으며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7점을 받았다. 포도주와 비슷한 맛이라고 평가되었다. 25. 런던 항구에 입항하는 해군 함정은 여전히 럼 또는 와인 한 통을 경비병에게 선물해야 한다. 26. 일본에는 차, 커피, 와인 등으로 된 온천이 있으며 실제로 들어가서 즐길 수 있다. 27. 가장 오래된 와인병은 1700년 된 것으로 독일 박물관에 전시 중이다. 28. 와인의 달인은 품질이 아니라 알코올 함량이 높다는 뜻이다. 잔을 덮으면 사라진다. 29. 독일에서는 14살부터 부모 감독 하에 맥주와 와인을 마실 수 있고 16센 혼자 마실 수 있으며 18이 되면 모든 술을 자유롭게 마실 수 있다. 30. 1997년 실험에서 프랑스 음악이 흐르면 프랑스 와인 구매가 증가했고 독일 음악이 흐르면 독일 와인이 더 팔렸다.